그냥 절로 뛰어내려서 잡을까?
Enemy drone dropping for scan. Op four eliminated.
다 뛰어내려.
Mission successful.
<laughs>
You have been exposed.
Claymore 터트려주고.
kill, kill, killcam 보면 다 뛰어내리고.
One friendly remaining.
참. 레펠인데? 레펠이 레펠. 아래 있어 아래. 아, 위에 있나? 모르.
어, 해체해요 그냥. 잘 안 보일 거예요. 해체.
못 써줘, 못 써줘, 못 써줘. Nice.
각 안 나와.
Bomb defuser has been
Nice.
예, 안 나와.
disabled.
각 안 나오네, 이거.
Mission successful.
무슨 무슨
각 안 나오고.
각 안 나와요, 저거. 아, 여기서 이제 해줘야죠.
아, 팀 테러 쐈으면 잘 됐을 것 같아.
김치.
어, 저 smoke 누구야 저거?
저 마이캠, 뭐야, 부상인데?
뭐지? <laughs> 뭐지?
어, 뭐야.
뭐지 이거?
뭐야, 부상이네? 깜짝 놀래라, 씨.
어, 개꿀.
뭐지? 얘 뭐임?
아니 펑하더니 나 뭐 봤냐 방금?
방금 뭘 본 거지? 저 계속 찍히고 있으니까 아마 제 쪽으로 올 거예요.
개무서워.
아, 언제 달려왔대? 들어왔어요?
네, 대단 거지.
안에 있어.
One Op four remaining.
KEPPA님 가만히 있어. KEPPA님 가만 가만히 가만히.
fifteen seconds left.
아마 이쪽일 거예요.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Nice.
여기서 계속 트위치 드론 갖고 놀았거든.
역시. 서프를 저렇게 잘한다고?
어?
이게 막,
막을 생각은 없었는데 막혔네.
빡캐면 깼네?
붙였다. 지금 붙였, 지금 붙였어. 붙여요? 붙였어요?
응.
붙였다.
왼쪽 오른쪽 그부터 말해줘.
그건 안 들려요. 발캠, 발캠으로 보는 거라서. 어, 케파니 걸로 봤다.
아, 두 개 다 파괴.
Nice.
대처 수류탄도 다 썼고.
슬래치다.
다 외벽에 다 붙어있어, 이쪽에.
Op four has located a bomb.
인터 사운드.
서마컷.
이렇게 뭐?
그거 트릭 하려다가 그냥 죽은 거임 그대로.
아,
시간 끌어야 돼. 오, nice, 이겼다. <laughs> 개꿀. 레펠 하겠네. 님로드.
아유, 오랜만에 승리 모션 보.
나 근데 눈깔 무섭. 조피한 거 같은데?
아, 잡았어요?
예.
Op fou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한번 들어왔어, 한번 들어왔어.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운반, 운반 조심, 운반 조심.
Op four eliminated.
오,
Mission successful.
개꿀.
음, 상캐.
개불쌍하게 죽었네. 화장실 안에 히바나.
아, 개간지러.
오늘 일 등 많이.
你咋不打呢？
我们差两个扩建啊，他怎么出来还没死的呢？
아니 씨, 저게 왜 안 죽냐?
You located a bomb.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아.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사막 끝났어요.
흰 밴 뒤에 부상.
左边，左边房间。
거울 뒤에 먹었음.
车库倒啊，车库倒啊，车库没人。
부상. 아, 확,
那另外一个在啊，一楼打野。
我操我操，就两个还是一？
확장kill이네. 흰 밴 뒤, 흰 밴 뒤. 설설설.
아, 커넥트, 커넥트. 원통 커넥트.
Online and active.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哦，nice。
Nice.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아, 진짜 멱살 잡고 carry했네. 아, 아, 힘들어.